점수는 한 오십만 점이 빈냐? 이 점 육이오가 나와야 되는데 왜 이 점 육이밖에 안 나오지? 아, 저 솜사탕 다 그냥 안정적이게 점프해서 먹어야 되나? 이제부터 시작이다. 진짜 이 스테이지에서는 요정 젤리 안 나온 게 조금 뭔가, 아, 부딪히는 곳이 다른가? 에이드는? 아, 뭔가 그럴 것 같은데? 저기 구간에서 장애물 파, 광속 질주로 장애물 파괴 조금 더 할 수 있는 부딪히는 그 빌드가 있지 않을까? 물론 그거 가지고는 얼마 차이는 안 나겠지만 광속 질주로 저기 많이 파괴하는 그런 차이도 있을 것 같은데. 오늘 쿠택이 제대로 온다고요? 그럴 때는 네, 어, 쿠키런 안하고 딴 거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삼 점 영일억을 찍을 만한, 찍을 만하려면, 삼 점 영일억을 찍으려면 카드보다는 어려운 것 같아요. 확실히. 이게 뭔가 비슷하게 했는데도 점수가 다, 선달 점수가 계속 바뀌어서, 젤리도 잘 먹어야 되지, 장파도 잘해야 되지. 솜사탕이 장애물 쪽으로 던지면 점수 꽤나 좋을 것 같은데.
카드는 일, 일, 삼 점 영일억 각이 자, 자주 나온다고요? 그러니까 에이드가 한계치는 확실히 낮아요, 카드보다. 카드 버그가 고쳐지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한계치가 낮습니다. 거기다가 난이도는 더 어려워요. 카드 짝 맞춤이요? 미리 찍어놓은 영상 있으니까 그걸로 세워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방금 같은 상황에서 솜사탕 젤리가 장애물 두 개 부셨으면 육만 칠천 점 얻는 건데 장애물 두 개 못 부셔가지고 그냥 먹자 한번. 이 점 일삼, 일사는 안 나왔네. 아깝긴 하다. 자, 일단은 이게 평균치예요. 제, 저한테는 평균치입니다. 저한테는 평균치의 값이 나왔는데 여기서 얼마나 더 나빠지고 얼마나 더 좋아질지 한번 보죠. 아까 여기서 이 점 삼팔 나왔었는데 여기 지금은 이 점 삼육 나왔네요. 아, 에이드 빌드가 따로 있는 거요? 모르겠네요.
찍었다. 찍었다! 아.